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해? 저도 오래 참았어요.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어떡해요. 다들 뒤에서 얘기하는 거 알고 있잖아요. 누군가는 말해줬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서른두 살이고 이름은 김민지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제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참고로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세요. 인정도 많으시고 인상도 좋으신 분이시죠. 사실 제가 결혼 전 시어머니를 알게 되고 저를 워낙 아껴주신 덕에 지금의 남편과의 결심이 더 확고해진 것도 맞습니다. 시어머님은 항상 정이 넘치셔서 따뜻하게 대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얘기를 들으시면 선 넘은 며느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시어머니와 문제될 게 뭐가 있나 싶으시죠? 저는 이런 시어머니와 같은 식탁에 앉아 밥을 먹는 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견디기 힘들 정도로 괴로웠어요. 시어머니가 나쁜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함께 식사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견디기 힘든 습관이 하나 있었거든요. 저는 살면서 그렇게 침이 많이 튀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말할 때 침이 튀기는 것은 기본이었고 요리하면서도 계속 말씀을 하시니까 음식에 침이 들어가는 건 말할 것도 아니었어요. 제가 처음 시댁에 인사를 갔던 날이 생각나요. 그날은 가을이 깊어가는 시월의 어느 일요일이었습니다. 시댁으로 향하는 내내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이 교차했어요. 우리 어머니 정말 좋은 분이셔. 너무 걱정하지 마. 동네에서도 호인으로 통하시는 분이셔. 남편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었죠. 저는 설레었어요. 시댁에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는 현관문을 활짝 열고 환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통통한 체형이셨는데 인상이 참 따뜻해 보였습니다. 어서와, 우리 며느리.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네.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미세한 침방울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때는 그냥 제 착각이거나 시어머니의 실수인 줄 알았습니다. 거실로 들어서자 시아버지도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시아버지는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이셨는데 시어머니와는 정반대의 스타일이셨죠.
편하게 앉아요. 어머니가 아침부터 음식 준비하느라 바빴어요.
시아버지의 말에 시어머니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다 준비했어. 곱창 좋아한다고 한 것 같아 곱창 전골도 끓이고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로 골라서 만들어 봤어요. 식탁으로 다가갔을 때 저는 정말 감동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준비해 주신 음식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와, 이걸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정말 대단하세요. 저는 진심으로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당연하지. 우리 며느리 처음 오는데 대충 할 수 있나. 전골 육수는 새벽 다섯 시부터 우려서 만든 거야. 국물 맛 좀 봐봐. 시어머니가 국물을 떠서 제 그릇에 덜어주시며 말씀하셨는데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말씀하시는 통에 침이 국자에 두두둑 떨어지는 게 보였거든요. 어떻게 침이 저렇게 많이 튈 수가 있지? 숙이고 말씀하셔서 본인도 모르게 그렇게 된 건가? 어머니는 말씀이 많은 분이셨습니다. 제가 며느리가 되어 너무 좋다며 식사 중에도 정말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얼른 국물 한번 떠봐.
그래, 한번 먹어봐요. 시어머니가 새벽부터 며느리 준다고 일찍 일어나 준비한 거야.
저는 솔직히 비위가 상했지만 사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이 주신 국물을 한 숟가락 떠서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정말 깊은 맛이 나요. 그치? 비법이 있어. 멸치 우린 물에다가 다시마도 넣고 마지막에 새우젓을 살짝 넣는 거야. 그럼 감칠맛이 확 살아나. 그리고 마지막 비법이 하나 더 있는데 우리 며느리는 내가 나중에 차차 알려줄게.
어머니는 정말 많은 말씀을 쉬지 않고 하셨어요. 좋은 날이어서 그랬을까요? 시어머니께서 설명하시면서 계속 국물을 젓고 계셨는데 말하면서 음식 위에 침이 계속 떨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내색할 수는 없었죠. 시어머니는 밥을 드시면서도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이 갈비찜은 어때? 고기가 연하지? 내가 특별한 방법으로 재운 거야. 한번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자 어머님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계속 침이 튀는지 그것만 신경이 쓰였어요. 입에 음식을 넣고 씹으면서 말씀하시니까 어느 때는 미세한 음식물 찌꺼기와 침이 함께 튀었죠. 어찌나 튀는 힘이 센지 식탁 전체로 침이 뿜어져 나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정말 경악했지만 어쩔 수 없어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네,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겨우 대답하면서도 조금씩 뒤로 물러나려고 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런 제 마음을 모르시는 것 같았어요. 이 나물도 먹어봐. 우리 집 뒷마당에서 직접 기른 거야. 농약 하나도 안 쳤어. 또 가까이 와서 반찬을 떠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급기야는 제 얼굴과 목까지 침이 튀기 시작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말을 하면 어머님이 말씀을 멈추실까? 저는 온통 어머님의 입 쪽으로만 신경이 쓰였습니다. 며느리, 왜 먹는 게 신통찮아? 아, 오면서 멀미를 좀 했나 봐요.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많이 먹었어요. 제가 평소에도 많이 먹는 편이 아니어서요. 정말 맛있었어요, 어머니. 솜씨가 좋으세요. 빈말이 아니고 사실 요리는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까울 정도였어요. 그렇게 맛있는 음식이라면 두 배는 더 먹었을 텐데 이미 비위가 상해 더 이상 먹기 힘들었거든요. 남편 얼굴을 살짝 봤지만 남편은 그 부분에 대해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셨고요. 어려서부터 그런 환경에서 자란 탓인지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 갈비찜 정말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남편이 평범하게 대화하면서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니까 저만 유독 예민한 건가 싶기도 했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말씀하실 때마다 침이 튀는 건 분명한 사실이었죠.
그럼 자주 와서 먹어야지. 며느리도 자주 와서 이런 거 배워가렴. 시어머니가 저를 보며 말씀하셨어요. 네, 자주 와서 배워야겠어요. 식사 중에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가서 후식으로 마실 차를 끓여주셨습니다. 차를 끓이시면서도 시어머니는 계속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차 진하게 우려드릴까? 연하게 드실까? 얼마 전에 지인이 가져다 준 찻잎인데 귀한 거라고 하더라고. 며느리 오면 주려고 안 마시고 모셔뒀지. 찻잔 위로 계속 침이 튀고 있었어요. 어머니, 제가 해볼게요. 어머니 앉아 계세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지만 시어머니는 들은 척도 안 하셨어요. 아니야. 손님인데 어떻게 그러니? 앉아 있어. 저는 정말 차를 마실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어머니, 정말 저희가 할게요. 남편도 일어나서 도와주려고 했지만 시어머니가 손을 저으며 말씀하셨어요. 됐어, 됐어. 금방 끝나. 저는 그 잔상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한동안 괴로웠습니다. 안타깝기도 했고요. 충격을 받긴 했지만 시어머니가 너무 좋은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말씀을 해드릴 수도 없고 일 년에 몇 번 안 보고 살 텐데 예민하게 굴지 말자. 티내면 어머님에게도 상처될 수 있는 일이고 남편에게 말한들 기분만 나빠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가까이 사시는 것도 아니고 명절 때나 볼 텐데 전화 자주 드리면서 지내면 되지. 그렇게 자주 전화드리는 걸로 제 죄책감을 좀 덜어내고자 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와 자주 통화하고 지내게 되었죠. 제가 전화를 걸면 시어머니는 무척 반가워해 주셨어요. 그럴 때마다 더 자주 전화드려야지 생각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꽤 가까워졌고 편한 시모와 며느리 사이가 되었죠. 명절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부모님이 좋아하실 만한 선물도 마련해 기쁜 마음으로 첫 명절을 맞이하러 내려갔어요. 확실히 시어머니도 저를 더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고요.
민지야, 결혼하니까 좋아? 우리 아들은 말 잘 듣고? 어머님은 들어서는 제 손을 잡고 소파로 잡아끄셨어요. 남편은 왔는지 어쨌는지 신경도 안 쓰셨답니다. 그리고 저는 첫 방문 때의 악몽을 바로 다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침이 사정없이 튀었어요. 제 눈에도 튀어 들어갔고요. 귀로도 들어갔어요. 오 분 정도 앉아서 얘기했을 뿐인데 제 왼쪽 얼굴이 축축해지고 있는 걸 느꼈습니다. 아, 어머니, 저 손도 안 씻고 앉았네요. 손 씻고 올게요. 저는 자연스럽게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왼쪽 얼굴을 휴지로 닦았습니다. 귀랑 목도요. 휴지가 축축했어요. 그래, 가족이라 생각하자. 오빠랑은 뽀뽀도 하는데 뭐. 가족이라 생각하자. 더럽지 않다. 저는 스스로를 세뇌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날 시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은 저번보다 더 많았어요. 잡채, 불고기, 아귀찜, 가지요리, 탕평채, 양념게장, 찌개, 정말 한상 가득이었죠. 이번엔 좀 더 신경 써서 만들어봤어. 지난번에 입맛에 안 맞는 것 같더라고. 저번에 제가 제대로 안 먹은 게 신경 쓰이셨던 거예요. 저는 죄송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를 위해 따로 신경 써주신 마음이 너무 고마웠어요. 세상에 이런 시어머님이 어디 계시겠어요. 아니에요, 어머니. 지난번에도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그럼 이거 먹어봐라. 내 양념게장은 아무도 못 따라와. 한번 먹어봐. 그러면서 큰 걸 하나 집어 제 접시에 올려주셨습니다. 여기 알 보이지? 하고 말씀하시는 순간 정말 큰 침방울이 게장 알 위로 떨어졌습니다. 어찌나 컸던지 하얀 거품이 한참 동안 살아있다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그게 보인 건지 아니면 못 보신 건지 저에게 계속 먹어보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번에도 눈을 질끈 감고 먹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맛있네요. 내 손맛이 느껴져? 네, 어머님 침맛이 느껴져요. 순간 어머님은 말씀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아버님과 남편도 저를 바라봤어요. 저는 사실 그 순간 제가 어떤 말을 내뱉었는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깨달았죠. 머릿속에 가득했던 그 말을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내뱉었던 거예요. 난감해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잠깐의 침묵이 흘렀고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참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양념게장은 처음 먹어봐요. 저는 잘못 발음한 듯 넘어가려 했어요. 어머니, 이 비법은 꼭 가르쳐 주셔야 돼요. 저 하나 더 먹어도 되죠? 말이 없던 저는 놀라 다다다 말을 이어갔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다시 식사를 하셨고 어머님도 그렇지 라는 표정을 지으며 넘어가셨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상하셨는지 저한테 딱 붙어있던 몸은 살짝 떼셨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른 채 식탁에 앉아 이것저것 입안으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어찌어찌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던 거죠. 다들 조금씩 언짢은 마음이 들었겠지만 모른 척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 일 없었던 듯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자주 하며 계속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시어머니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추석이 돌아왔어요. 시댁에서 차례를 지내고 온 가족이 모여서 식사를 했죠. 시어머니는 며칠 동안 음식 준비를 하셨다고 했어요. 이번 추석에는 우리 며느리가 함께여서 더 좋네. 옛날부터 내려오는 우리 집 특별한 음식들이 있어서 준비해놨어. 시어머니가 정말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특별한 음식들을 만드는 과정을 제가 다 지켜봐야 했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송편을 빚으면서도 계속 말씀하셨어요. 이 소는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콩을 삶아서 으깨고 깨소금 넣고 소금간 맞춰서. 송편 반죽 바로 위에서 설명하시니까 침이 떨어지는 게 보였어요. 저는 그 송편을 먹어야 한다는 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와, 송편 모양이 정말 예뻐요, 어머니. 억지로 칭찬했지만 속으로는 힘들었어요. 더 심한 건 나물을 무치는 과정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큰 그릇에 나물을 담고 양념을 넣으면서 계속 설명하셨어요.
이 도라지는 쓴맛을 빼려면 소금에 절여서 하루 동안 우려내야 해. 그리고 참기름이랑 깨소금을 이렇게. 손으로 나물을 무치면서 말씀하시니 나물에 침이 계속 떨어졌습니다. 저는 솔직히 토할 것 같았어요. 명절 전에는 수백 번 되뇌이고 시댁에 가요. 괜찮다, 괜찮다, 가족이다. 하지만 막상 가서 음식에 침이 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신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시어머니가 음식을 싸주신 거예요. 한사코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어머님은 게장과 나물들을 싸주셨어요. 결국 그 반찬들을 집으로 들고 왔는데요. 저는 먹지 못했습니다. 남편을 주려고 했지만 남편은 하필 게장을 못 먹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분명 맛은 있는데 그 양념이며 무칠 때 들어가는 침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결국 저는 남편 몰래 버리고 말았죠. 그 많은 걸. 죄책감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무사히 넘겼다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이번 명절도 아쉽지만 그래도 무사히 넘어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도 어머님과 안부 인사를 나누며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 음, 여기 친구 집에 가서 한바탕 수다 떨며 놀고 왔지. 재밌으셨겠어요. 음, 옆집 할마씨가 이번에 태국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거저거 사왔다고 해서 많이 더웠는지 얼굴이 더 까매져서 왔어. 원래도 까맸는데 완전 흑인이야, 흑인. 어머, 그래요? 응, 그 나라가 그렇게 더운가 봐. 그래서 그렇게 과일도 맛있다네. 그 뭐냐, 그 리치인가 그거랑 망고랑 배 터지게 먹고 왔다고 하더라고. 어머니, 그럼 저희도 한번 가요. 이번 명절에 다 같이 태국 여행 가는 거 어떠세요? 아, 나 비행기 잘 탈 수 있으려나? 몇 시간이나 걸리지? 아이고, 나 큰일이네. 어머니는 아기처럼 좋아하셨어요.
진작 모시고 갔으면 좋았을걸 싶을 정도로요. 어머니, 그러면 제가 여행 계획 짤게요. 어머니는 다른 거 준비 안 하셔도 돼요. 필요한 건 제가 알아서 챙길게요. 그렇게 저희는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들뜨셔서 수시로 전화하시고 여행 계획을 물으셨어요. 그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했습니다. 드디어 여행 당일이 되었죠. 어머님은 비행기 타는 게 무섭다며 아기처럼 귀여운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공항에서도 계속 제 팔짱을 끼고 다니셨어요. 물론 침은 튀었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음식에 들어가는 건 비위가 상해서 힘들었지만 얼굴은 그냥 닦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비행기에서 저희는 창가 쪽에 앉지 못하고 가운데 좌석에 앉게 되었는데요. 제가 가에 앉고 어머님이 안쪽으로 앉으셨어요. 그리고 어머님 옆으로는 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와 그 아이의 엄마가 앉았습니다. 이륙할 때 어머님은 무섭다며 눈을 꼭 감고 제 손을 쥐셨습니다. 저도 두 손으로 어머님 손을 꼭 잡아드렸죠. 시간이 좀 지나자 어머님도 긴장이 풀리셨는지 한결 편안해 보이시더라고요. 다른 승객들은 슬슬 잠을 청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잠이 오지 않으시는 듯 계속 말씀을 하셨어요. 어머님 옆에 앉은 꼬마도 잠이 오지 않는 듯 눈을 말똥말똥 뜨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 꼬마가 갑자기 불편한 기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눈치를 채고 무슨 일인가 살피고 있었는데요. 할머니, 더러워요. 아, 아니 뭐가? 저한테 침 튀었어요. 그리고 여기 의자랑 옆에도 계속 침 떨어졌어요. 여기 앉기 싫어요. 아이의 목소리가 워낙 또랑또랑해서 주변 사람들은 저희를 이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자던 사람들도 무슨 일인가 싶어 바라보기 시작했고요. 아, 미안해. 아줌마가 닦아줄게. 저는 어머님을 대신해서 얼른 마무리를 하려 했습니다. 꼬마는 한참 참았다는 듯 계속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휴지를 꺼내 닦아주고 꼬마에게 이제 괜찮다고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어머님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충격을 받으셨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떨구고 계셨습니다. 저는 안쓰러운 마음에 손을 잡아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정말 쇼크를 먹으신 듯 했어요. 그 뒤로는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고요. 사실 어머님이 그 사실을 알고 고치길 바란 건 맞아요. 그런데 타이밍이 안 좋았죠. 난생 처음 가는 해외여행에 잔뜩 들뜨셨는데 그 비행기 안에서 팩트 폭격을 맞으신 거예요. 태국에 도착해서도 조용히 주위를 둘러보실 뿐 말씀은 없으셨어요. 호텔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더 어색해졌습니다. 남편이 말했어요. 엄마, 꼬마가 한 말이잖아. 사람이 말하면 침 튈 수도 있지. 나도 마찬가지고. 그러고는 저한테 동조하라는 듯 눈짓을 보냈어요. 맞아요, 어머니. 그 꼬마가. 아니다. 나 다 안다. 그 꼬마 말이 맞을 거야. 저번에 네가 밥 먹을 때 한 말도 실수가 아니야. 내가 그때 알아듣고 조심했어야 하는데. 남편은 저에게 그때 왜 말실수를 해가지고 이러며 저를 탓했습니다. 조용히 해라. 네가 더 나쁘다. 엄마가 그러면 네가 말을 해줬어야지. 아들이 되어가지고 엄마 부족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주는 게 맞아. 이런 망신 당하기 전에 너도 많이 힘들었겠구나. 내가 말하는 습관이 잘못된 거야. 이제 고치려고 노력할 거니까 너희가 도와야 한다. 그렇게 시어머니에 대한 유일한 제 바램은 해결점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꼬마 덕분에요. 사실 다른 사람들이라고 몰랐겠어요. 다들 말 못하고 불편해하고 있었을 거예요. 어머님을 위해서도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님은 하루가 다르게 좋아지셨어요. 일단 발성을 할 때 침이 튀지 않게 노력하셨고요. 저희 음식을 할 때는 마스크를 쓰고 하셨습니다. 며느라, 이거 만들면서 처음부터 계속 마스크 쓰고 만들었어. 침 하나도 안 들어갔으니까 가져가서 맛있게 먹어라. 그리고 식사하실 때도 말씀을 많이 줄이셨습니다. 저는 세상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시어머니와 모녀처럼 지내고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그걸 해내신 거예요. 저희도 가끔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봐요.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